네, 이월 십이일 손으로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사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말씀 먼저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느냐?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걸어가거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말하기가 쉬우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들이 알게 하겠다. 그리고 예수께서 중풍병 환자에게 일어나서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죄가 용서받았다. 그런데 이 말이, 말이 조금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율법학자들이 이 말을 듣고 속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말하진 않았어요. 속으로 생각합니다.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저 사람이 신성모독을 한다 라고 생각했어요. 신성모독. 왜 이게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내 죄가 용서받았다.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죄를 용서한다 라고 말씀하시니 그것이 신성모독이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어, 쉽게 이야기해보자면 제가 만약 갑자기 음, 여러분한테 가서 <laughs> 사람들한테 막 가서 머리에 손을 얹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죄가 용서받았다. 너는 이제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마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쵸? 당시 예수님을 바라보는 율법학자들의 시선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나더니 어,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상한 사람, 미친 사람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사람은요, 누군가, 누구든지 자신이 가진 기준을 가지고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율법학자들도 그저 그냥 자신들이 가졌던 기준과 생각을 가지고 판단했을 뿐이죠. 그것은 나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판단이 오해를 낳습니다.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인가? 미친 사람인가? 그렇지만 여기서 그치면 좋을 텐데 여기서 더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 마음은 때론 더 발전해서 무엇이 되냐면 미워하는 마음이 됩니다. 저 사람 미친 사람, 나랑 다른 사람, 저 사람 없애져, 없어져야 해. 죽여버릴까? 까지도 가, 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싫어하게 되었고 심지어는 죽이고자 하는 마음까지 갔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느냐? 그저 판단하고 오해를 가진 것은 악한 것까지는 아닙니다. 그러나 미워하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까지 갔다면 악한 것이었겠죠.
어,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악하다라고 하십니다. 음, 우리들 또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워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아셨고 자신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그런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서 참 오해할 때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하나님을 배신하고 믿음을 저버리고 그리고 악을 행하는 것까지 가지 않고 그저 하나님 앞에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날이 올 것이라고 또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어, 어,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듯이 하나님에 대해 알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 온전히 하나님을 보게 되는 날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중풍병자는 예수님의 은혜를 입고 이제 침상을 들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이렇게 말씀하세요. 집으로 가라. 다른 곳도 아니고 친구들에게 보여라도 아니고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도 아니고 집으로 가라. 왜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 그냥 제 생각인데, 제 묵상인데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아프고 힘들면서 제일 주변에서 힘들었던 사람 누구였을까요? 아마 가족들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집으로 가라 그 말씀하시지 않으셨을까? 그래서 이 중풍병자가 집에 가서 가장 먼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아마 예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었겠죠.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고쳐주셨어. 그런데 우리도 중풍병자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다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죠. 어, 우리도 다 침상을 들고 그렇게 집으로 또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집에서 보고 계신가요? 즐거운 설 명절 보내고 계신가요? 가족들과 함께 계신가요? 여러분 은혜를 입은 여러분, 어, 그 침상을 들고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설을 보내는 이 가운데 어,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영, 설 명절이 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설을 맞아서 또 우리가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 우리가 이 가운데 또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오해하고 판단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판단했던 것들이 참 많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악을 행하는 데까지 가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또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중풍병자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또 나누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